자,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시장 읽어주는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비롯해서 코스피 코스닥 기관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먼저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드디어 내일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비롯한 셀트리온 그룹의 20년, 작년 한 해 동안 주식 농사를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중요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의 임상 이상 데이터 결과를 발표하는 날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를 들어서 주식 농사라고 앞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자, 물론 농사는 가을에 추수를 하지만 그 조그만한 쌀 한 톨이 만들어지려면 자, 농부의 손이 88번 가량 거쳐야 된다라는 말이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수많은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수확을 한다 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여러분들 20년 작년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관심과 시간과 정성을 쏟아부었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생각해서 개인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전망에 대해서는 농사에 한번 빗대어 봤습니다. 자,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피식하셨거나 뭐 아니면 즐겁게 들으신 분들은 자, 본격적인 시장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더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지난 12월 29일 셀트리온 그룹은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를 조건부 승인 신청을 완료하면서 드디어 국내 코로나19 치료제가 나온다라는 기대감을 비롯해서 앞으로의 주가 방향을 비롯해 기업 실적 이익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나온 기사인데요. 한번 보시면 다른 항체 치료제보다 효과가 좋다라고 셀트리온에서 밝히고 있고, 자, 내일 있을 임상 이상 데이터 결과 공개에 앞서서 자, 미국 긴급사용 승인을 받은 일라이릴리와 리제네론의 항체 치료제와 동등 이상의 효과를 확인했다라고 밝히면서 자, 그에 따른 기대감을 한층 더 높여주는 발표를 했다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다려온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셀트리온 그룹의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조건부 승인을 비롯해서 임상 이상 데이터 결과 발표까지 이제는 정말 하루 앞두고 있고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국내외 전문가로부터 코로나19 치료제로서 우수한 효능과 안정성을 인정받을 만한 요소를 충분히 갖추고 있다라고 밝혔고, 또한 앞서 보여드린 기사에서도 그만한 기대감을 나타내어주는 기사도 함께 보셨고, 이렇게 셀트리온 측에서 계속하게 긍정적인 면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에 따른 기대감을 더욱더 증폭시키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내일 있을 임상 이상 결과를 비롯해서 조건부 승인이 완료가 된다면 현재 계속해서 제가 언급드렸던 준비되어 있던 기존 10만 명 물량을 바로 공급할 수 있는 셀트리온 측이고, 또한 연내 150에서 200만 명분의 추가 물량을 생산해서 시판한다라고 발표했는데, 현재 백신 수급 문제로 인해 올 한 해 동안은 계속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이슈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자, 50세 이상 국민부터 시작해서 올해 3분기가 지나야지 나머지 국민들이 접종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가 얼마나 큰 방어막을 비롯해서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어 줄지 또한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 정말 우리 지금 일상생활에서 그리고 모든 국민들에게 정말 반가운 손님이고, 백신의 역할과는 조금 다르지만 그래도 백신 수급이 완료를 비롯해 코로나 종식까지의 그 시간 속에서 정말 큰 힘이 되어줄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또한 연간 실적 추정치를 한번 보시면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램시마 SC까지 정말 올 한 해도 계속해서 상승을, 매출적인 부분에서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고, 램시마 SC 같은 경우에는 3배가량 높은 상승률을 전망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영상에서 계속해서 언급드린 부분이지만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코스피 이전 상장 이슈를 비롯해서 셀트리온, 그러니까 원 셀트리온이라는 타이틀로 가지고 셀트리온 합병 이슈까지 더해진다면은 현재까지 그 이슈가 살아있는 것도 당연한 일이고, 이렇게 계속해서 앞으로의 셀트리온 헬스케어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그 전에 내일 여러분들 코로나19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주 임상 이상 결과가 발표된다고 하니 여러분들 꼭 집중해서 발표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그렇다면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전망에 대해서 이 정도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수 top5 종목을 알아보기 전에 강남선비님 수익 인증 간략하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배님 수익 인증에 앞서서 선배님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강남선비 이벤트 세일 한번 알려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개월 33만원 가입 시 10일 추가되고요. 2개월 44만원 가입 시 30일 추가, 6개월 99만원 가입 시 90일 추가되는 서비스 현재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이 영상을 어제 바로 올려드리면서 이 이벤트에 대해서 언급드렸었는데요. 벌써 29명밖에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새로운 신규회원님들이 그만큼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왠지 오늘 이 영상이 또 나가게 된다라면은 더 많은 자리가 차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강남선비님 수익 인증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동방이 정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죠.
동방으로 인해서 정말 수익 많이 보신 회원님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현대차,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PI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도 35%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1월 8일날 VIP 방 추천주였죠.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10% 상승해서 회원님들이 지금 현재 수익 챙기시고 수익권에 계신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LG 이노텍을 비롯해서 STI도 18% 상승했네요. 그리고 소룩스 같은 경우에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245만원 가량 수익 보신 분도 계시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루에만 벌써 500만원 가량 수익 보신 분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JW 생명과학으로도 211만원 가량 수익 보신 분도 계시고, 아모레퍼시픽도 비롯해서 센트랄모텍까지 이렇게 정말 다양하게 수익 챙겨 가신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계속해서 수익 인증 칸에 동방 관련해서 많은 회원님들께서 수익 인증을 올려주셨는데요. 보시면 동방 같은 경우에 자, 2020년 10월 21일이죠. 이렇게 추천드렸었는데 보시면은 엄청난 상승입니다. 122% 상승하면서 회원님들께 정말 웃음도 드리고 수익도 드리는 상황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보시면 1월 8일날 VIP방 추천주였던 제주반도체도 지금 VI 발동하면서 20%까지 끌어올렸네요. 20% 상승하면서도 여기서 회원님들께 웃음도 드리고 수익도 드리는 지금 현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수익 인증 마무리에 앞서서 자, 강남선비님 이벤트 세일 한 번 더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개월 33만원 가입 시 10일 추가되고요. 하루 8,250원 금액이고요. 2개월 44만원 가입 시 30일 추가되고요. 하루 4,889원입니다. 6개월 99만원 가입 시 90일 추가되고요. 자, 하루 3,667원 금액입니다. 이 금액으로 여러분들 선비님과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매일매일 뭐 30일 추가되 또 90일 추가되고 더 연장돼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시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강남선비님 VIP 신규 회원 선착순 50명 한정이라고 말씀드렸었고 현재 29자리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클릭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가입 문의 자, 아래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를 보시면 카카오, 롯데케미칼, 하나금융지주, 호텔신라, LG가 이름을 올렸고요. 코스닥에서는 스튜디오드래곤, 씨젠, 유진테크, CJENM, 아프리카TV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먼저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를 보시면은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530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자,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눈으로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카카오를 보시면은 광고와 커머스 매출이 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자회사인 모빌리티와 웹툰, 핀테크 영역의 수익성도 개선돼 올해 영업이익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분석하고 있고, 또한 카카오 비즈보드를 중심으로 한 광고 매출과 선물하기와 톡스토어 커머스 매출이 성수기 시즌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에 따라 급성장하고 있는 가운데 신사업으로 분류되는 모빌리티, 웹툰 페이 등 수익성 개선으로 실적 성장이 개선된다라고 밝히면서 그에 따라서 계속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롯데케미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며 외국인이 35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32만 1,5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31만 3,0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중국 의료 소비 개선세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면서 주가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자, 한편 4분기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 16.7% 증가한 2262억 원을 기록하며 다시 시장 기대치에 부합할 것으로 전망한다라고 밝혔습니다. 다음으로는 계속해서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 하나금융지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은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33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하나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익이 전년 대비 12.2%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면서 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호텔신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줬고 외국인이 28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은 시내점의 매출이 안정화되면서 전분기 대비 소폭 증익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으며 공항점의 매출 연동제 적용으로 전분기 대비 280억 원 가량 증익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또한 공항점의 실적 부진이 상당히 완화된 상황에서 시내점의 매출 개선이 향후 실적 개선의 트리거가 될 수 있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top5 LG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G 같은 경우에는 LG그룹사의 지주회사로서 앞으로의 LG 계열사들의 수익 증대로 인해서 수혜를 볼 것이다 라는 그 기대감을 나타내고 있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외국인이 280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자, 최근 2거래일 동안 자, 외국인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을 알아보기 전에 강남선비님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비님 이벤트 한번 보시면은 자, 세일 이벤트 현재 진행 중입니다. 1개월, 2개월, 6개월 서비스로 진행되고요. 자, 1개월 33만원 가입 시 10일 추가, 2개월 44만원 가입 시 30일 추가, 6개월 99만원 가입 시 90일 추가되는 현재 이벤트 중입니다. 자, 2개월 서비스 가입 시 하루 4,889원 가량 되는 금액이고요. 6개월 서비스 가입 시는 하루 3,667원 가량 되는 금액으로 선비님과 함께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세일을 현재 진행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강남선비님 VIP 신규 회원 선착순 50명 한정이고요. 현재 29자리밖에 남지 않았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망설이고 계신 분들 지금 아래 번호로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대응해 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렇다면 바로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p1에는 스튜디오 드래곤 이름을 올렸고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계속해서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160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코스닥 주간 외국인 순매수 1위에 스튜디오 드래곤의 이름을 올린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금일 같은 경우에 10만 4,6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10만 3,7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넷플릭스를 통해 현재 방영 중인 드라마 스위트홈의 인기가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자, 그에 따른 수급이 들어왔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진단키트 대장주인 씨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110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전거래일을 빼고 자, 계속해서 자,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씨젠 같은 경우에는 작년부터 계속해서 진단키트 대장주로서 이름을 날려왔고, 현재까지도 그 명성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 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유진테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이 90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3거래일 연속으로 자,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것도 한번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35,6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35,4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유진테크 같은 경우에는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장비 투자가 계속해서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는 가운데, 자, 그에 따라서 장비 라인업과 고객 포트폴리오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CJ ENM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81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장중 16만 9,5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16만 9,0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또한 차트를 보시면은 계속해서 단기간에 이렇게 계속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 이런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CJ ENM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부문 자, 성장 재개가 기대된다라고 밝히면서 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계속해서 자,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top5에는 아프리카TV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외국인이 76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자, 최근 3거래일 연속으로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장중 65,800원으로 신고가까지 경신해주고 65,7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프리카TV 같은 경우에는 삼성 스마트TV, 또 안드로이드 TV에 이어 LG 스마트TV, KT 올레TV에서 사용 가능한 앱을 출시했다라고 밝히면서 앞으로의 수요 증가를 예고하고 있고, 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이렇게 급등을 나와주면서 신고가를 경신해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순매수 top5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기관 순매수 top5 종목을 알아보기 전에 강남선비님 수익 인증 간략하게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한화솔루션, 현대건설을 비롯해서 160만원가량 수익 챙겨주신 분도 계시고, 자, 빅텍 대덕전자, 빅텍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정말 수익 보셨죠. 이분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자, 520만원 가량 수익 챙기신 분도 계시고, 센트랄모텍 29% 상승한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오늘 하루에만 벌써 250만원 가량 수익 챙기신 걸 확인할 수 있겠고, 뭐 오늘 10만원, 또 빅텍 11만원, 아모레퍼시픽 80만원을 비롯해서 LG유플러스, 위닉스, 성창오토텍까지 정말 다양하게 수익 보신 분도 계시고, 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루에만 벌써 650만원 가량 수익 챙기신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센트랄모텍 같은 경우에도 37% 상승해서 150만원 가량 수익 보신 것도 확인할 수 있겠고, 네오팜, PI 첨단소재, 대웅제약, 일진머티리얼즈, 위닉스, 제주반도체까지 이렇게 수익 챙기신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1월 8일날 추천주였던 제주반도체 VI 발동하면서 20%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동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자, 작년 10월 21일 날 수요일 날 추천드렸었는데 122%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122% 상승하면서 회원님들 수익 챙길 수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다, 이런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명문제약 같은 경우에도 1월 8일날 추천드렸었는데 자, 10% 상승하면서 수익권에 지금 접어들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오늘도 이렇게 선배님과 함께 수익 챙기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선배님 VIP 가입 특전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리딩하고 교육 부분으로 나눌 수 있고요. 자, 리딩 같은 경우에는 자, 하루 전 영상을 통해 추천주와 매수가 전략 공개, 당일 08시 20분 추천주 제공, 매수 자세한 가격 전략 브리핑, 실시간 카톡 리딩, 추천주 패턴, 추천 논리 공유해드리고요. 교육 부분에서는 매일 1에서 2회 영상교육 및 추천주 브리핑, 매주 일요일 직장인 중장기 매매법 교육, 분기별 블루칩 실적주 정리해서 공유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자, 아래 번호로 자, 문자로 성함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기관 순매수 top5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는 롯데케미칼, 코텍스 인버스, 코텍스 200 선물 인버스 2배, 현대건설, 이마트가 이름을 올렸고요. 자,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 CJENM, 웹젠, 아프리카TV, YG엔터테인먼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코스피 기관 순매수 top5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롯데케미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기관이 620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까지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보시면은 32만 1,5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31만 3,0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올해 중국 의료 소비 개선세에 따른 수혜가 예상된다라고 밝혔고, 올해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 321% 상승한 1조 5,500억 원으로 업종 내 최대 증익이 전망된다라고 밝히면서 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덱스 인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이 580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코덱스 200 선물 인버스 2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550억 원 가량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현대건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230억 원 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전거래일도 보시면 230억 원 가량 계속해서 기관의 수급이 이틀 연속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 또한 최근에 보시면은 기관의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도 한번 눈여겨보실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46,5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45,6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사업비 4조 3천억 원 규모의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노선 건설 사업을 두고 현대건설이 입찰을 검토 중이다 라고 밝히면서 자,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사우디 송전소 공사로 해외 첫 수주를 시동을 걸면서 올해 해외 경쟁력을 강화해 글로벌 건설 시장을 선도할 것이다 라는 포부를 나타낸 만큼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top5에는 이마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이 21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18만 9,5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18만 3,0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마트 같은 경우에는 호실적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수요 증가로 인한 실적 개선 기대감에 의해서 이렇게 신고가까지 경신해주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코스닥 기관 순매수 top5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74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고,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코스닥 주간 기관 순매수 1위로 에코프로가 뽑히면서 자, 계속해서 친환경 관련주에 대한 투자 기대감이 형성되면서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CJENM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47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 또한 최근 4거래일 연속으로 기관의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16만 9,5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16만 9,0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CJENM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 업종 대표주라고 볼 수 있겠고, 벌써 올해 들어 21%까지 상승을 보여줬고, 또한 코로나19로 부진했던 방송 광고 부문이 회복되고 커머스 부문 수익성이 높아지며 실적 개선이 기대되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겠고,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웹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이 38억 원가량 매수하면서 최근 3거래일 연속으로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41,050원으로 신고가 경신해주고 40,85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한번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아프리카TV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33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급등이 나와주면서 65,800원으로 신고가를 경신해주고 65,700원으로 장을 마감하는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프리카TV는 삼성 스마트TV, 안드로이드 TV에 이어 LG 스마트TV, KT 올레TV에서 사용 가능한 앱을 출시했다라고 밝히면서 앞으로의 시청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보고 그에 따른 기대감에 의해서 신고가를 경신해주면서 상승을 보여줬다라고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top5에 있는 YG엔터테인먼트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를 보여주면서 기관이 30억 원가량 매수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전망을 비롯해서 코스피, 코스닥, 외국인, 기관 순매수 top5 종목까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정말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내일 하루도 여러분들 웃으시는 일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시장 읽어준 트렌디남 주클래스 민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